도로에 자꾸 낙엽이 보이네.
낙엽 있는 거 말고는 괜찮은데요? 오! 와!
네. 여기 보는 거였나? 안녕하세요. 기돈이와 오뱅이들의 기돈입니다. 오늘은 이제 먹방을 <laughs> 찍으러 대구에서 가까운 아창에 우동에 닭튀김을 올려주는 맛집이 있다고 와이프가 얘기를 하길래 오늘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이제 바이크 타는 지인과 함께 1차 목적지 편의점으로 이동을 하고 만나서 목적지로 이동을 할 건데, 날씨도 좋고 하니까 마음 같아서는 천황제나 카트장이나 이렇게 좀 코너 타는 걸 하고 싶었는데 혼자서 그거 가면 좀 서글퍼서 그냥 가볍게 식사 모임으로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일단 거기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늦었죠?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고프로도 다 켜주고.
어우, 씨.
왜 내립니까 형님? 왜?
뭐.
아니 이거 자꾸 운전 중에 내리면 불법이네 불법. 아, 배 나온 거 봐.
이거, 씨.
오토바이 탱크에 배 걸리겠네. <laughs> 내랑 똑같네. 갑시다. 형님 타이어 뭐예요?
아, 로스포.
아, 좋은 거 걸쳐있네. 부자네. 뭔데 여기 여자가 뒤에 풀튜닝이네. 저게 풀튜닝이. <laughs> 오토바이 스쿠터는 저렇게 타는 겁니다. 뒤에 여자 하나 태우고.
이래서 해야 돼, 이래.
아, 저럴 때면 스쿠터가 부럽긴 해.
그냥 편하게 하는 게 제일 부러워, 이런 날씨.
이 날씨에 편한 바이크 혹은 편한 차가 있을까? 형님?
그러게.
아, 앞에 오토바이 타시는 분 되게 매너 있네. 비상 깜빡이도 켜주시고.
아, 온도 높아갖고 내비 꺼졌다.
형님 내가 안내해 드릴게요.
아,
우와, <laughs> 형님 진짜 덥다. <laughs> 씨발, 욕밖에 안 나오는데 이게 맞나 싶네요 형님.
어. 이 날씨 왜 나왔을까 싶다.
그게 아니라 형님, 이 날씨에 집에 있으면 또 오토바이 타고 싶고 나오면 또 씨, 아 괜히 탔나 싶기도 하고. 아, 일단 오른쪽 다리가 녹아내릴 것 같아요.
아, 나 내리고 싶다, 그래.
와, 이게 맞나? 온도가? 와, 근데 진짜 편안해 보인다. 그런 거 있네 확실히. 우회전, 우회전. 맨홀 피하고. 여기입니다. 오, 그 가창 우동집. 왜 여기 주차하면 되지? 빨리 와요.
좀 내 따라오노? 내 따라 뭐예요?
응.
그쪽이, 난,
아, 와 이렇게 하는 거 다들.
난 뒤에 차 와가지고 일부러 돌리려고 올라온 건데.
근데 오토바이 이렇게 돼야지. 여기 우동하고는
가창 우동집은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왼쪽 오른쪽
올라갔다 내려와서 커피 한잔 마시겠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너무 엉망인데요? <laughs>
바이크 타는 다 엉망이지. 일단 헬멧 써야 되는데.
<laughs> 우리 창규 강아지랑 놀기 바쁘지? 안녕 강아지, 너의 이름은 뭐니? 한국어 못 알아듣나? What's your name? 얘 나이 좀 많은갑다. 아니 너무 작다. 너무 작은데?
그래.
우리 집보다 엉엉하네.
내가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지각을 해서 부탁했습니다, 형님. 오, 빙수 맛있겠는데? 빙수 괜찮은데? 맛있게 드세요. 아, 이게 아이스크림 수저고.
당도라 표현해. 딱 적당하고.
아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오픈 메시 채널 3.
형님.
응?
아, 연결했네. 와, 진짜 존나 덥다, 씨.
아,
우와, 씨. 우와. 불알 두 짝에 계란 후라이 되겠는데? 우와, 씨, 씨. 육두 문자가 막 나오네, 막 나와. 우와.
어우, 기름통 뜨겁다. 어우, 씨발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이게 맞나?
아니면 어쩌겠어요. 뭐 방법 없지.
그렇지.
예. 신호, 신호. 신호, 신호, 신호. 신호, 신호.
에이.
창규 살 다 타겠다. 고고. 출발해야 돼. 먼저 출발해야 돼. 순번 없으니까.
여기 좌회전 비보입니다.
예.
저 다리네. 아이고, 돌을.
아이고야, 씨. 돌을 뱉어내고, 씨부라. 이거가.
예, 좌회전 이거입니다.
이거로 됐지?
예, 좌회전 확인.
나온다. 아, 여기, 갑자기 생각나네. 주차장 올라가기 좀 작 같은데.
아, 저게 고박이라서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요.
아, 아, 그러니까.
안 그러면 제 공항이 딱 좋아요. 왔다리. 우리가 왔다리. A 플러스 365. 주차장이 정말 그렇. <laughs>
여기도 모르겠네.
아, 조심 조심. 머리 조심. 쳐서 좌회전 조심.
오야, 씨, 아빠. 맞네. 이거를,
야, view 죽이네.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좋지?
아, view가 좋긴 하니.
이거 와봤다, 이거?
아니, 전 처음 와봤어요.
진짜? 아우, 기가, 야, 씨, 저,
view가 다 보이네, 처음.
기가 막힌다, 그지? 이러면 커피 마시면 맛이 나지, 그지?
그쵸.
아, 자주 온다, 내가 여기를.
아니, 다루기 힘들 거라 하는데, 이만 안 땡기면 돼. 재밌게 따라가려고 하면 얘들 이쪽 따라가는 게 맞아요.
재밌지 않아요, 저희도.
팔자로 올라가다가 다 따라가다가.
팔주령 갈 거?
가야죠.
<laughs> 이씨, 개빠꾸 없네, 진짜.
가야죠. 제가 뭐 빠꾸가 있습니까? 전 뭐 형님 가족하면 돌짜장은 빠꾸 할 것 같은데 요거는
아, 가보자, 그래.
다 경험이고 다 느는 거죠.
응. 안 들어가요?
아, 타이어.
우리 왼쪽이네. 형님 조심해서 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라.
에. 아, 잠깐만.
오케이, 가자. 좌회전. 내비 찍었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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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그냥 내 따라온나 그러면. 여 앞에서 우회전. 우회전.
네.
여기서 우회전. 아, 빨라 빨라.
제가 아무리 이렇게 당겨도 형님 2단에서 정리되잖아요.
<laughs> 아, 뭐 그렇긴 한데 굳이 2단으로 그렇게 많이 안 당기지. 하, 시원시원하게 나와요. 내가 CBR 300을 타서 네가 답답했던 걸 내가 풀어주는 거야.
예?
<laughs> 얘 와봤어?
아니요, 처음 가봐요.
아, 차 타고도 안 와봤어?
<laughs> 예.
어, 여기 좀 빡시네. 도로도 좋진 않은데, 뭐 동생들은 뭐 여기서 무릎 꿇던데 나는 그 정도는 못하겠더라. 겁이 나서. 도로가 의심스러워. 봐봐. 맞지?
아, 그래요?
도로가 되게 의심스러워서. 좋지? 안 보이노?
예.
<laughs> 얘가 안 보이는데.
예.
<laughs> 씨, 말만 이해하지 말고.
아, 예. 좋아요.
<laughs> 씨. 좋은 거 같나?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 떨어지면 끝이네요, 여기는.
어, 내가 했잖아. 좋지 않다고. 황천길이라고.
아, 뭐, 도로가 조금 경계를 좀 많이 하게 되네요.
도로가 좋은 도로가 아니니까.
아, 근데 진짜 이런 거에 비하면 왕재는 진짜 하네.
어, 진짜 좋다 이거. <laughs> 걸어다니기 좋은 아주 그냥 괜찮은 도로라니까.
아,
괜찮지?
네, 괜찮아요.
어.
아, 딱 빡세다, 빡세.
근데 재밌잖아. 어. 야, 통신 끊긴다. <laughs> 괜찮아? <laughs> 오고 있지?
네. 네네네네.
경치 좋네.
아, 시원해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좀 산이라서 선선하다. 아, 경치 죽이네. 여기 완전 옆에 이래.
아, 이거, 예.
경치 좋네. 우와, 죽이네.
아, 시원해.
여기는 좌측으로 90도.
예.
그 다음에 우측으로 90도, 바로 좌측으로 90도. 아, 와, 이 꼭대기에 헤어핀이다. 여기 헤어핀.
응.
매점 있대, 매점.
와, 헤어핀 라인 터졌어요.
<laughs> 그런 것 같다. 그래서 다 터지더라. <laughs>
와, 진짜 빡세네, 저기.
야, view 좋네. 조심해. 차 안 가는 거 다행이라 생각하고.
예, 헤어핀 가길래,
<laughs> 여기도 헤어핀이다.
얼마나 빡세지 했는데, 와.
깜짝 놀랬지. 이게 맞나 싶지.
아니, 깜짝 놀랐어요. 저 머리 헤어핀이.
그래서 좌측으로 90도.
아, 시원해.
다운힐이니까 더 위험하다. 조심해야 된다.
예, 예.
도로에 자꾸 낙엽이 보이네.
낙엽 있는 거 말고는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오고 있는가, 그래요. 왔네. <laughs> 고생이 많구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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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뭐, 아니요야. <laughs>
오!
한 봐, 한 봐.
오, 와!
봐. 조심했어야지. 괜찮아?
와, 방금 압박이 터졌어요.
왜 털린 거야?
모르겠어요. 뭘 밟은 것 같은데.
아이고, 조심해. 근데 뭐 있었나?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고 딱 갔는데. 저 지금 천천히 가고 있잖아요.
아, 속도가 안 빨라서 다행이다.
예, 와, 압박이 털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조심해야 돼. 왜냐면 너무 변수가 많아. 보니까.
아, 맞아요.
이 변수에서 사람이 짜치거든. 분명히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뭐 하나 톡 밟고 털리고 톡 밟고 털리고 이렇게 하니까.
네, 끝난 거예요?
끝. 이제 가창이다. 나쁘지 않지?
아니, 괜찮아요. 아, 시원하다.
아, 빡센 코너 나왔다. 야, 떨고. 그렇지.
<laughs> 잘 탄대.
에이.